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네, 우리가 사도행전 8장 우리 저번 주부터 또 이렇게 8장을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오늘 1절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있는데 어떠냐면 모이는 것이 아니라 흩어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우리 말씀을 우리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우리 8장 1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네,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요? 이 흩어진 사람들이 뭐라고요? 박해를 받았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큰 박해. 그러니까 큰 어려움을 당했던 사람들이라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어려움은 그럼 어떤 어려움일까요? 이 어려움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하나만의 이유만으로 지금 이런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자, 예수님 믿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예수님을 믿지 않았었던 삶을 버리는 거거든요. 바꾸는 거거든요. 생각을 바꾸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변하면 어떻게 된다 그래요? 어떤 사람이 변했어요. 그럼 우리가 보통 말로 뭐래? 야, 사람이 변하면 죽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건 뭐냐면 삶을 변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거예요? 그 말 그대로 하면 죽어야 되는 거예요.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한다고 하면 우리가 옛적 생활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똑같이 예수님 믿기 전과 후의 삶이 똑같다. 전의 삶이나 후의 삶이나 똑같다라고 하면 그거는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변화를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 사도행전을 보면 1장, 7장까지 보면 많은 사람들이 변했어요. 어떻게 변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그리고 이웃에게 자기의 것을 나눠줘요. 자기가 소유한 것을 자기 것으로 생각하지 아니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서로 나눕니다. 병든 자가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줍니다. 여러분들 쓰러져 있는 자가 있습니다. 그를 일으켜 줍니다. 이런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변합니다. 근데 담대해졌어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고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 예수님이 잡히셨을 때에 많은 자들이 다 도망갔어요. 특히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여러분들 그랬던 자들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여러분들 육신의 눈으로는 예수님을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의 삶 가운데 확실함이 됐는데, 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것이다 라는 것들을 변하게 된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다 변했어요. 근데 저들 가운데에 큰 고난이 닥쳐오게 됩니다. 다 흩어지게 된 거예요. 12사도 외에는 다 흩어졌대요. 우리는 여러분들 도망간 것과 흩어진 것을 우리가 잘못 인식하면 안 돼요. 도망간다라는 건 뭐예요? 포기한다라는 거예요. 도망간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이제는 끝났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끝남은, 여러분들 도망간다라는 것은 그냥 거기서 끝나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거기서 이제 모든 것을 어떤 희망도 없이 그냥 떠나버리는 삶이에요. 그런데 흩어졌다라는 건 뭐냐면 바로 그 흩어짐은 새로운 시작을 말하는 거예요. 그 새로운 시작은 바로 누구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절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박해를 당했지만 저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근데 흩어졌는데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그 흩어짐이 어디까지 흩어졌냐면 바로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사도행전 1장 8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1장 8절. 사도행전 1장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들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근데 이 말씀이 지금 오늘 8장 2절, 1절 말씀에 그대로 나타나 있는 거예요.
박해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어디를 가요? 유대 땅으로 가고 사마리아 땅으로, 그리고 모든 땅 끝까지 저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이게 뭐예요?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새로운 시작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장소라는 것을, 그 시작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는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는 새롭게 시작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뭐예요? 예루살렘의 그 성을 떠나 이제는 모든 곳으로 나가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일을 행하게 된 사건이 바로 8장의 사건이에요. 7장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지 않잖아요. 오? 다 도망갔는데. 도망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흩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흩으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바로 오늘 4절의 말씀이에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뭐예요? 전할세라고 말합니다. 그럼 저들이 뭐 한 거예요? 복음을 전한 거예요. 흩어져서 1장 8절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의 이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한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의 말씀이 무엇이에요? 그냥 내 경험이에요? 야, 내가 예수님을 믿었더니 이런 게 좋더라. 예수님을 전했더니 야, 이렇게 새로운 것들이 펼쳐지더라. 그것을 말한 게 아니라 누구를 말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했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이제는 8장에 와서 그것이 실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흩어졌어요? 그것을 뭐 했다고요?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들이 흩어지기 전에 했던 일과 흩어진 후의 일이 달랐어요? 다르지 않았어요? 다르지 않았어요. 동일했어요. 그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또 복음을 전했던 그 모습 그대로를 어떻게 돼요? 자신이 흩어진 장소, 즉 자신이 이제는 가 있게 된 그곳. 오늘 그 다음 절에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서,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은 어디요? 자기가 흩어진 그 장소에서 누구를 전한다? 복음을 전한다. 자기가 흩어진 그 장소에서 뭘 한다? 원래 하던 대로 그 믿음의 생활을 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의 삶과 세상의 삶은 달라서는 안 돼요.
교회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 모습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우리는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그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면 그 찬양은 이 예배 장소에만 있는 건가요? 아니에요. 어디예요? 바로 우리의 삶에서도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거룩하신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여러분 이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의 삶과 그곳의 삶은 똑같아요. 내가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삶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똑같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상황이에요? 흩어짐은 예루살렘을 벗어나게 된 거예요. 끝난 게 아니라 예루살렘을 벗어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누구를 통해서요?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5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아멘. 누구를? 빌립이 어디에 들어갔다고요? 사마리아 성. 여러분들, 사마리아 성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지만 그 사마리아 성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보면은 어떤 모습이냐면 하나님의 기쁨을 찾아볼 수 없는 곳이에요. 누구의 기쁨을 찾아볼 수 없다고요? 하나님의 기쁨을 찾아볼 수 없는 곳. 그리고 또 그곳에는 뭐냐면 이방 문화와 이교도의 상징으로 그 사마리아 성을 표현하고 있어요. 이방 문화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문화. 이교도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다른 그 종교를 섬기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거기에 가득했다. 그리고 또 이 사마리아 성은 미신적 요소가 성행했던 곳이에요. 여러분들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 경제와 나라가 힘들면 어떤 것들이 유행하는지 아세요? 어떤 것들이 유행하냐면 뭐라 그래야 되죠? 성인 오락실 같은 거 있잖아요. 도박이요? 이런 것들이 유행을 해요. 왜 그럴까요? 너무 힘드니까 어떻게 돼요? 한 번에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심리적인 요소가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 복권을 삽니다. 복권을 삽니다. 어떤 자들 복권을 살 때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아, 이게 와서 이렇게 됐으면. 그러니까 복권을 사는 좋은 어떤 사람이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자기가 복권을 사서 그 복권의 수익이 어떤 사람들에게 가요? 주택을 한다든지 힘들고 어려운 자들에게 그런 그 이익들이 가는 거예요. 그런 사업으로도 이 복권 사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런 어렵고 힘들게 되면 그 상황, 그 경제적이라는 것도 많이 힘들게 되면 미신적인 요소가 많다 그랬잖아요. 어딜 찾아가요? 점집을 간다든지 아니면 그런 뭔가를 미래를 예언해 주는 곳을 찾아가요. 왜 그래요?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불안하죠. 다 똑같죠. 그런데 우리는 그 불안함을 가지고 누구에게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외에는 우리를 기쁘시게 하고 우리를 이끌어갈 분이 없다라는 걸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이 사마리아 성은 그런 요소들이 배제된 곳이에요. 그러니까 사막과도 같은 곳이에요. 사막에 있는 그 나무들이나 보면은 뭐예요? 선인장과예요. 그러니까 그 조그만 그 물에도 거기에 버틸 수 있는 그런 생물들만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죄악이 가득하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세상의 것으로 가득하게 되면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강팍해져요. 그게 세상이고 현실이거든요. 이 사마리아 성이 그랬다고요. 그런데 빌립이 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누구를 전해요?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사막과도 같은 어떠한 것도 이루어질 수 없는 그곳에 어떠한 그 마음도 어떠한 요소도 들어갈 수 없는 딱딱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에 복음이 전해졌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이 나라 민족을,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또 우리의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코로나 시대가 너무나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이 모든 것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해야 돼요. 주여, 주님이 이곳에 오셔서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이루어져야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래야 돼요. 사마리아 성에 복음이 전파됩니다.
이 복음을 전파한 사람들은 사도들이 아니었어요. 흩어진 사람들, 빌립, 또 여러 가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흩어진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우리 6절 말씀, 6절 말씀, 그 말씀을 들었던 자들의 반응이 어떠했느냐? 우리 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있습니다. 시작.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아멘. 무리가 백성에게 복음이 전파됐을 때에 많은 무리가 빌립을 따릅니다. 그런데 빌립의 말을 들었다라는 건 뭐냐면 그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가 어떤 말을 해요? 그리스도의 말을 하잖아요. 어떤 표적을 행해요? 예수님이 행했던 표적. 즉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나타나는 그 표적들을 그들이 보았다라는 거예요. 미신적인 것, 세상의 방법적인 것 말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 가운데 일어나는 기적들, 이적들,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 어떤 누구도 할 수 없는 일들이 그것에 보여지게 됩니다. 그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빌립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라는 말을 전했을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을 그대로 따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사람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다 바뀌게 됩니다. 어떤 책을 내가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한 권의 책이 나의 인생을 바꾸게 만듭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귀를 쫑긋하고 들어야 될 말은 뭐예요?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들어야 될 말이 성경의 말씀이라고요. 설교를 뭐 10분, 20분, 뭐 1시간, 2시간 설교를 해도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지 않으면 그건 설교가 아니에요. 우리가 진정으로 이 시간에 나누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제 경험을 나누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경험을 나누는 것도 아니고 어떤 이슈를 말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뭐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님의 말씀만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그 안에 은혜를 우리가 서로 공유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살았습니까? 우리가 그 나눌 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 은혜 주셨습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시죠. 아니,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어떻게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를 받을 수 있다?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 주셨으니까 내가 오늘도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그것을 우리가 느끼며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사마리아 성에 있는 자들이 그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미신적인 것을 쫓아가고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려고 했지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나타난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에 7절에 그 중심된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나으니. 아멘. 여러분들 뭐라고요? 뭐가 귀신 들린 자가 어떻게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갔대요. 그리고 중풍병자가 낫대요. 그리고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됐대요. 여러분들 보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에게. 많다라는 게 몇 명일까요? 자, 몇 명이 많은 거예요? 숫자를 말하지 않습니다. 뭐 2명이 많은 거예요? 3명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 많은 양을 그 상대적으로 비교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 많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그들의 삶에 이 모든 것들이요, 뭐예요? 그 삶을 지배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귀신 들린 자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귀신 들린 사람. 귀신이 나갔대요. 즉 내가 아닌 다른 것이 나를 지배하고 나를 이끌고 나의 삶을 모두 망가뜨리는 그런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왜요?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들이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의 나라를 모르기 때문에. 근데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돼요? 그 모든 것들이 나가요. 소리 지르며 나갑니다. 여러분들 크게 소리를 지른다라는 건 무엇입니까? 아, 이제는 내가 여기서 살 수 없다. 아, 이 사람이 변했다. 이제는 그가 하나님의 자녀구나라는 것들을 알기 때문에 악한 것들은 다 나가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으로 가득 찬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그것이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돼요. 또 어떤 표적이 일어납니까? 중풍병자가 여러분들 깨끗함을 받습니다. 중풍병자가 깨끗함을 받았다. 여러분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은 내가 진정으로 깨끗하려고 해도 깨끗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선한 행동을 한다 해도 그것은 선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중풍병자의 삶이 얼마나 고되고 얼마나 진정으로 그 삶 가운데에 피폐했겠습니까? 근데 그들이 많았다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못 걷는 사람이 어떻게 돼요? 온전하게 됩니다.
못 걷는 사람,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자기 스스로 할 수 없어요. 걷지 못한다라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걷지 못함이 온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중풍병자가 깨끗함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들의 그 삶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성이 그렇게 되었다고요. 그 성 가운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랬다고요. 사마리아 성만 그랬겠어요? 믿는 자들이, 즉 흩어진 사람들이 있는 그 모든 장소가 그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흩어진 자들, 그곳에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그 시작함이 어디예요? 바로 오늘 이 시점이라는 거예요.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 절망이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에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8절. 우리 8절에 있습니다. 시작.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그 성에 뭐요? 큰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들, 이 기쁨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증인의 삶을 살아갔더니 그곳에 기쁨이 넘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깨닫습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가 지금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원래의 삶대로 어느 곳에 있든지 그냥 그대로 살아가면 돼요. 환경이 변했다고요? 사람이 변했다고요? 여러 가지 일들이 변했다고요? 아니요. 변하는 것은 세상일 수 있지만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 우리들의 삶은, 우리들의 삶도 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원래대로 살아가세요. 그냥 예수 믿었던 그 삶대로 어느 장소에 있든지 그대로 살아가면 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요, 그런 삶이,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이곳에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이 어디예요? 많은 사람이 흩어진 그 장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갈 그 장소가 바로 큰 기쁨이 있는 그 성이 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힘들어요. 코로나로 진짜 더 힘들어요. 언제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지, 마스크 없이 우리가 예배할 수 있을지.
근데 많은 사람들은 마스크 없이 하나님 살아가는 삶을 주세요 라고 하면서 마스크 지금 쓰고 있는 그 삶을 감사하지 못해요. 지금 이 삶을 감사하지 못하는데 그 삶이 주어진다고 감사할까요? 아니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삶, 이 작은 삶, 이 고난의 삶, 이 힘듦의 삶 속에서 감사를 느끼면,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면 어떤 삶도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어떤 환경이 올지라도 우리는 그냥 원래대로 삶을 원래대로 그리스도인으로 멋지게 살아갈 거예요. 여러분, 이들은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 8장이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이 말씀이 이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귀한 시작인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시작이 하나님의 기쁨의 시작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한 주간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